아유, 뭔 자전거 좀 타면서 자전거를 끌고 나왔대. 참. 아예 걸어가네, 걸어가. 자전거가 사람을 끌고 가네. 뭐야, 백밀러 살짝 스친 것 같은데 헐리우드 액션을 하고 있어.
여보세요?
아, 네, 레인보우 오피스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네, 보험금 청구 관련해서 좀 문의사항이 있어서요.
아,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친구가요, 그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그 차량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넘어졌대요.
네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손을, 손목 쪽이 조금 안 좋아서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얘가 넘어지고 그러면서 차 번호도 못 봤나 봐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서요.
음, 결국에는 뺑소니 사고를 당하신 거네요.
이게 뺑소니가 맞죠? 맞나요? 그러니까 뭐 차주가 뭐 내린다거나 이런 게 없었어요.
예, 맞습니다. 이 뺑소니 사고라고 하죠, 이런 것을.
네,
먼저 개인적으로 실손보험을 들어놓았다면, 음, 거기에서 청구가 가능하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자동차 사고잖아요.
그렇죠.
이런 뺑소니 사고 같은 경우는 정부 보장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정부 보장 사업이요.
네네. 정부 보장 사업이 뭐냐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의해서 시행되고 있는 제도인데요.
네, 네, 네,
말 그대로 정부에서 피해자를 보호하는 제도예요.
네,
가해자가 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거나 뺑소니를 당한 경우 피해자에게 책임보험만큼, 즉 대인배상 원만큼 보상을 해주는 제도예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그러면 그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손해보험회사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신청이 됩니다.
네, 네. 음, 이거는 다 되는 거예요?
대인배상 원, 그러니까 책임보험만큼 부상에 대해서는 삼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네.
후유장애는 일억 오천까지 가능합니다.
오천까지요.
네. 근데, 음, 그렇죠.
웬만하면 이걸로 다 해결이 되는 건가요?
근데 이게 정부 보장사업으로 그만큼이 되는데 문제는 많이 다치시면 대인배상 원을 초과하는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된다면 무보험 자동차 상해라는 것이 있어요.
무보험 자동차 상해요.
이건 뭐냐면 자동차 종합보험을 가입하게 되면요.
네.
가입할 수 있는 건데 대부분 가입하고 계세요.
얘는 차가 없어요.
아, 그래요? 혹시 그러면 남편분이 있나요?
네.
남편분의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무보험 자동차 상해로도 가능하거든요.
아직 결혼을 안 해가지고요.
아, 그- 그래요?
네네.
그러면 부모님 자동차 보험으로도 가능합니다.
음, 아, 부모님도 가능한 한 거예요? 네.
보험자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본인을 기준으로 내가 무보험 자동차 상해를 가입하고 있다면 나의 부모님도 가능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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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의 배우자, 그리고 나의 배우자의 부모님,
어, 거기까지요?
또 나의 자녀까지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네. 무보험 자동차 상해가 있는지 알아보라고요?
네, 그렇죠. 종합보험에 대부분 다 가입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억 또는 오억 한도로 가입하고 계시거든요.
네.
대부분.
그 자전거가 조금 비싼데 그것도 어떻게 되나요?
아, 죄송한데 이건 대물은 안 돼요. 한마디로 물건은 안 되고요.
네.
사람만 됩니다.
그러면 자전거가 부서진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안 되는 거네요? 그 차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 부분은 뭐 당시에 사고 현장에 있는 자동차들 있잖아요. 그런 자동차들의 어떤 블랙박스라든지 그 사고 현장을 찍은 씨씨티비가 있다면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걸 분석해서 가해 차량을 찾아내서 그 가해 차량한테 손해보상 청구를 하는 방법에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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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대인만 된다고요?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따로 궁금하신 사항은 없으시고요.
해보고 다시 헷갈리는 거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잘 보셨나요? 무보험자동차 상해특약의 피보험자 범위는 상당히 넓습니다. 만약에 내가 책임보험만 가입한 자동차 또는 뺑소니 자동차에 사고를 당한 경우 내가 자동차 보험이 없더라도 나의 배우자, 부모님, 자녀, 심지어는 사위, 며느리가 무보험자동차 상해특약을 가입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배우자는 법률혼 관계가 아닌 사실혼 배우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차 타고 가다가 사고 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 특약도 자동차 보험인데 이 특약을 사용하면 자동차 보험료가 할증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동차 탑승 여부를 따지지 않고요. 이 특약으로 보상 받으셔도 자동차 보험료는 할증되지 않습니다. 알면 유익한 정보, 레인보우 오피스였습니다.